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 영상은 토레스 하이브리드 차량을 한 번 더 가져왔는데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거랑 그리고 공조장치 켜는 거, 그리고 실내 무드 조명 색상 변경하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 영상으로 UI, UX의 반응 속도가 확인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기존 토레스 차량도 최근에 탑승을 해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터치했을 때 반응 속도가 훨씬 괜찮았거든요. 제가 따로 비교 영상을 준비를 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하이브리드의 UI, UX가 반응 속도가 어떤지 확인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네요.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여기를 터치하시면 핸들 열선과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게 나오고, 옆을 누르면 공조장치가 나오는데 반응 속도가 느려서 답답하거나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차들은 일일이 찾아 들어가서 공조장치를 켜고 끄고 막 이래야 됐었는데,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자주 사용하는 버튼들을 일일이 찾아 들어가지 않고 상단과 옆쪽에 터치 버튼 하나로 켜고 끌 수가 있어서 물리 버튼이 없더라도 저는 그렇게 크게 불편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물리 버튼 있는 차량들을 타시다가 이 차량을 탑승하시는 경우에는 헷갈릴 수도 있겠다라는 단점이 있기는 했습니다. 자, 이제 실내 무드 조명 색상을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자, 색상 변경되는 모습 보고 오셨는데요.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를 타면서 신기했던 기능 하나가 있었는데, 아까 그 네모난 버튼 누르시고 계기판 설정 정보 들어가신 다음에 경고음 타입에 들어가면 이 경고음을 설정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 설정에 따라서 방향지시등을 켜는 소리라든지 후진할 때 나는 경보음, 그리고 시동을 껐을 때 나오는 음악 같은 것들이 달라지는데, 아무래도 시승 시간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제가 촬영하진 못했는데 그래도 간단하게 시동 껐을 때 나오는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굉장히 신기한 기능이라 생각이 드는데 기존 토레스에도 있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혹시 기존 토레스에도 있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자, 아무튼 이거를 한국적으로 세팅을 하고 시동을 끄면 제가 취향이 좀 독특한 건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